현재 시간 12시 16분 한밤중입니다. 이 밤중에 이게 무슨 일입니까? <clears throat> 제가 몸도 안 좋아서 일찍부터 쉬고 있는데 한 11시 좀 지나서 토니 폰으로 문자 하나가 왔어요. 혹시 A 거기 있냐고. 그래서 토니가 <clears throat> 너는 누군데 A를 우리 집에서 찾냐 이렇게 물었더니 그 A씨 남친이라고. 그러고 나서 이제 그 남친이랑 토니랑 10분 넘게 긴 통화가 이어졌습니다. 둘도 안면은 있는 사이거든요. 그 <clears throat> 남친의 이야기는 제가 최근 빈민가에서 일주일 살이 할 당시에 제가 그 남친한테서 두 차례에 걸쳐 돈을 빌렸대요. 총 100만 원가량. 저는 모르는 일이거든요. 제가 그 빈민가에서 뭔 돈을 빌리겠어요. 근데 그 남친 입장에서는 제가 돈을 빌려갖고 그 돈을 A라는 여친 통해서 줬는데 빌린 지 좀 됐는데도 제가 10원도 안 갚고 있으니까 최근에 그 A한테 계속 독촉을 했었나 봐요. 자셸이 돈 언제 갚냐고. 그런데도 계속 안 갚으니까 참고 참고 참다가 오늘 저녁에 그 자셸 집 가서 돈 받아와라 이렇게 했고, 알겠다고 했는지 뭐 어쨌는지는 모르겠지만 뭐 알겠다고 했겠죠. 그러니까 그 남친이 토니한테 에이 혹시 거기 있냐 이렇게 문자가 왔던 거예요. 아, 참 답답합니다. 리카 이름으로 물건을 사가지고 그 돈이 현재 이자에 이자가 붙어 35만 원이 넘어가는데도 쌩 까고 모른 척 하더니 최근 제 영상에, 그러니까 썸네일에 리카 얼굴이 뜨니까 뜨끔했는지 리카에게도 채팅을 해가지고 난리치다가 리카를 차단했거든요. 지가. 아니 A는 무슨 지가 차단하면은 지가 잘못한 게 없는 게 되는 그 논리가 너무 저는 이해가 안 돼요. 저도 차단을 했고 리카도 차단을 했고 아무튼 그런 상태인데 <clears throat> 아무튼 그런데 제 이름까지 팔아가지고 아주 큰 돈도 빌렸네요. 토니는 일단 그 남친에게 이거는 간단한 문제가 아니다. 네 여친이 내 와이프 이름으로 큰 돈을 빌렸고 그리고 너 하나가 아닐 수도 있다. 내일 네 여친이랑 둘이 같이 우리 집에 와서 얘기를 하자. 네 여친을 여기로 데리고 와라. 이렇게 얘기는 했대요.
그 남친도 지금 화가 아주 많이 난 상태라고 하는데 이 정도면은 제 이름 팔아가지고 사기친 거 아닌가요? 아니 이게 답답한데 또 뭐 경찰서는 가봤자 돼도 안 할 것 같고 바랑가이라도 가야 될까요? 이 여자를 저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아, 여기 푸드트럭 존 왔습니다. 제가 목소리가 완전히 가가지고 듣기 조금 불편하실 것 같아요. 감기에 단단히 걸려가지고. 아, 어제 저녁에 제가 큰 사건이 있었죠. 어떻게 해야 될지 아직도 모르겠는데, 일단은 토니가 오늘 넷이서 만나서 얘기를 해보자고 했으니까 지금 기다려보고는 있는데, 왜냐면 제 입장에서는 그 남자친구 말고도 제 이름 팔아서 돈을 더 빌리고 다녔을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런 사실이 있는지 만나서 묻고, 혹시나 없다고 하면 또 거짓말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아무튼 그거를 letter로 받아서 남자친구 외에는 돈을 내 이름 팔아서 돈 빌린 적이 없다, 이런 letter를 받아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게 뭐 거짓말 했을 경우에는 그 다음에는 내가 형사 고소까지도 한다. 아무튼 그런 letter를 받아야 될 것 같아가지고 만나자고는 했는데 아직까지는 연락이 없는 것 같아요. 일단 오늘은 제가 기다려보고, 여기서는 모든 사건이 나면 그런 letter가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어제 그 사건이 있고 제가 일주일 살이 할 때 그때를 되짚어 생각을 해보니까 당시에 찜찜한 일이 있긴 했어요. 그게 뭐냐면 그 여자가 저에게 말하기를 지 남친이 이따가 너에게 돈을 줄 거다. 그럼 그냥 받아서 자기 주면 된다. 이랬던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런 말을 하고서는 그 남친이 저에게 돈을 준 게 없었어가지고 저는 그게 무슨 돈인지 왜 나를 통해 주는지 그런 걸 안 물어보고 잊었던 그런 일이 있었는데 그게 그 돈이었나 봐요. 아, 남친이 토니한테 어제 저녁에 말하기는 제가 거기에 있을 때 처음에 제가 35만 원을 빌렸고 그리고 다음날 바로 더 큰 돈을 추가로 또 빌렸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참 신기한 거는 예전 오남매 공사 자재도 200만 원 가량을 제 이름으로 달아놓고 바로 물건을 배달해줬잖아요. 웃긴 게 이번에도 비슷한 경우예요. 제 이름으로 사거나 빌리는 건데 본인인 저에게 확인 절차도 없이 그 많은 물건이랑 돈을 준다는 게 아, 진짜 이해가 가지 않지만 또 그런 일이 반복됐네요.
지금 이제 4시 반 장사 준비 시작합니다.
엄마,
어?
I'm thirsty.
Thirsty?
I also want to eat fish cake.
어. One caramel macchiato and ice choco.
No, no ice choco, sir. Ay, ma'am.
아, no ice choco. 유나야, no ice choco. Green apple.
Apple. Kiwi, madam, kiwi.
Kiwi? 어. One kiwi soda.
I never tried. One kiwi?
어. So three. 그리고 어젠 제가 너무 황당했는데 밤에, 그리고 잠깐 생각하고 잤는데, 오늘 일어나서 곱씹을수록 드는 생각은 대체 나를 뭘로 봤길래 내 이름 팔아가지고 그러고 다니고 애초에 갚을 생각도 없었을 텐데 나중에 문제 해결은 어떻게 하려고 그런 건지. 아니, 정 급하면 쥐가 남친에게 사정 얘기를 하고 쥐가 빌리면 되잖아. 남친이니까. 왜 내 이름 팔아가지고 빌리냐고. 아니, 이거는 제가 예상을 해보건대 이미 남친에게는 본인이 빌린 돈도 많겠죠? 안 갚으면서 계속 빌리기, 그러니까 내 이름을 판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빌리는 돈의 액수도 점점 커지는 게, 제가 알기로는 남친에게 돈 빌린 직후에도 또 120만 원인가 150만 원인가 또 다른 사람한테 빌리려고 한 거를 제가 그 동네 주민한테 들어가지고 알고 있거든요. 또다시 빌린다고 그 돈으로 전에 빌린 거를 갚거나 막는 것도 아니고 계속 안 갚는 돈은 쌓이면서 빌리는 금액은 더더 커지고 간땡이도 커지고. 저는 제 저러다가 끝이 어떨지 참 궁금하네요.
맛있다. 맛있다.
맛있어?
어.
아무튼 일단 저녁에 그 남친이랑 통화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Green apple.
<laughs> 아, 괜찮아.
You don't know. Drink. Drink. You don't know how. Drink like.
유나 baby still cannot drink soda. 이거 맛있어?
엄마, try mine.
캐러멜 마키아토?
엄마, yummy.
아니야, 아니야. 엄마 마시면은 너 못 마셔. 엄마 몸 안 좋아서.
아.
I like my noodle.
맛있어?
A little sour. Eh?
What's that? What's that? Don't remove ba? Don't remove. Don't remove your ano hat.
아, until there?
From Burgos until here.
아, he still no update?
Maybe no. I guess maybe they already talk to each other.
Anyway, later you call him.
Oh, I update.
Oh, and if because we don't know, not only him. I want to know.
Oh, later update. I'm very tired yet.
저는 또 여기 필요한 거 사다 줘야 될 것 같아요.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